지금 운동 나가야 되는데 바깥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지? 오늘 주차장을 달려야 되겠군요. 지금 신은 지 1년 넘은 RXL 발가락 양말입니다. 왼쪽은 아직도 전체적으로 멀쩡하고요. 오른쪽이 뒤에는 괜찮은데 앞에 이제 구멍이 나기 시작합니다. 발가락 이런 부위에 구멍이 난다든지 요 부위만 조금 구멍이 났습니다. 정말 오래 신었네요. 아주 만족합니다. 고프로를 들고 자면 한 200-300g 정도 더 나오는데 고프로 제외하고 몸무게였습니다. 오늘은 지금 밖에 비가 내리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디다스 타쿠미사인을 신었습니다. 될수록 카본화를 신지 않으려고 합니다. 레이싱화라 쿠션이 얇지만 과도한 쿠션의 카본화보다 달리기를 통해 근육과 관절의 발달을 이끌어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6시 55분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55분입니다. 지금 지하 주차장을 내려왔는데요. 조용하죠? 그동안은 바깥이 더 더웠는데 이제 처서가 지났고 지금 내려오니까 안에가 바깥보다 더 후끈합니다. 자, 여기서 출발해서 아파트를 돌도록 하겠습니다. 공기가 좀 안이 후끈합니다. 얼마 달리지 않아서 땀이 날 것 같습니다. 지금 안에 6시가 안 됐으니까 조용합니다. 자, 다니는 차도 없고요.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깥에 비는 내리지만요, 안에는 뭐 젖어 있고 그렇진 않습니다. 주로를 볼까요? 바닥 상태는 도들도들하고 달리기에 딱 좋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매일 선텐즈로 달리다가 지금 싱글렛을 입고 달리는데 굉장히 어색합니다. 깝깝해요. 덥습니다. 지하 주차장 달릴 때 제가 차를 좋아하거든요. 여기 차 구경하면서 달리는 것도 재밌습니다.
밖에서 달리는 것보다 더워서 힘듭니다. 자, 여기가 1랩 8분 28초. 한 바퀴가 1.4km. 자, 2랩째. 7분 49초. 여기는 통기가 잘 되었어요. 공기가 나쁘고 그러진 않습니다. 달리는데 차량 매연이나 공기가 나쁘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지하 주차장 달리는데 위험하지 않느냐 이렇게도 말씀하시는데 지금 이 시간에 출근 시간이 아니라서 차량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자, 3랩 돕니다. 7분 22초. 4랩. 7분 5초. 5랩. 6분 47초. 6랩. 6분 40초. 이제 발가락에 통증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7랩. 자, 한 바퀴 더 돌고요. 마치겠습니다. 한 8랩. 11km 달리게 됩니다. 6분 37초. 자, 마지막. 더워서 달리기가 힘듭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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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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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 300, 300, 200, 200, 200, 100, 100, 100, 100.
달려 56분 40초 11.2km 달렸습니다. 바깥과는 달리 산소가 부족할 겁니다. 이 지하 주차장은 달리는 동안요, 바깥보다 온도는 훨씬 더 높고 호흡이 좀 부족합니다. 겨울에는 괜찮은데 여름에는 요 실내 기온이 겨울에 비교해갖고 20도 30도 이렇게 차이 날 겁니다. 안에 기온이 높으니까 호흡이 힘들어서 두 번째 발가락에 신호를 보냈어. 동백섬은 한 바퀴 970m, 여기는 한 바퀴 1.4km. 거리는 더 멀지만 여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달리기가 더 재밌습니다. 그 이유는요, 조금 꼬불꼬불하고 계속 평지고 달리면서 뭐 차 구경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더 재밌고요. 운동 잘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비 올 때 운동을 어떻게 하십니까? 저는 1.4km 트랙이 있어서 운동이 좋아요. 운동 조건이 좋습니다. 맹모 3000 달리기 환경이 좋은 데 있습니다. 동백섬 해운대 아파트 지하 주차장. 지금 시간은 6시 56분입니다. 집에서 출발해서 집에서 마치니까 운동 시간이 짧아서 좋습니다. 3층 데크에서 깨끗한 산소 좀 마시고 와야겠습니다. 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공기 좋습니다. 고산지대 달리고 나온 기분입니다. 공기가 너무 상큼합니다. 빗물에서 샤워 좀 해야겠습니다. 시원합니다. 겨울에 추울 때라든지 이렇게 비가 올 때 지하 주차장에서 하거든요. 오랜만에 지하 주차장 달렸습니다. 운동 보람이 더 있습니다. 운동 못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운동 못하잖아요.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니까 좋았습니다. 비타민에 미네랄 먹겠습니다. 5살. 저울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옷을 다 벗은 상태입니다. 샤워 나왔습니다. 정말 상쾌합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최소의 비용으로 운동 피로를 덜어주는 거, 근육을 회복시키는데, 제가 지금 샤워를 하면서 사용한 거 요 이태리 타월 여러분도 집에 다 하나씩 있을 겁니다. 요거 하나 얼마겠습니까? 500원? 뭐 1000원 안 할 겁니다. 저는 운동을 마치고 몸을 한번 만져보죠. 특히 여름 같은 때 만져보면 두터운 막이 낀 것 같아요. 막 굉장히 끈적끈적하면서 어떨 때는요, 해변을 달리게 되면 모래가 내 하체에 묻어 있다든지 땀이 모공을 덮어갖고, 만약에 제가 바다 수영을 하게 되면 바다 수영하고 놓으면 굉장히 상쾌합니다. 모공이 씻어진 느낌. 혹은 지금처럼 샤워를 할 때 그냥 비누칠로만 해서 샤워를 하게 되면 씻지 않은 것보다는 훨씬 더 상쾌할 겁니다. 그런데 샤워를 할 때 이태리 타월 가지고 저는 온몸을 문지릅니다. 그럴 때 막이 제거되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달리기를 하게 되면요, 지금도 제 하체는 만지면 손이 떳떳했습니다. 이 이태리 타월에 비누를 묻혀갖고 상체, 온몸을, 특히 하체 부분, 피로가 많이 쌓인 듯한 부분, 그 부분을 박박 문질러주면 근육의 피로가 굉장히 빨리 제거되는 거, 회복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샤워를 하면서 이 이태리 타월을 사용할 겁니다. 아니면 목욕에서도 사용하고요. 그런데 이걸 목욕에서만 사용하지 말고 집에서 샤워를 할 때도 이 이태리 타월을 사용하시 봐라. 만약에 이태리 타월로 샤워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이태리 타월의 효과를 보실 겁니다. 추천합니다.